안녕하세요. 동화책 읽어주는 콩이 할머니랍니다. 책 제목은 바보와 올랑쫄랑 푸드득 교원에서 나왔습니다. 옛날 어느 마을에 댕기머리 덜렁거리며 늘 웃고 다니는 바보 총각이 살았어요. 누가 와서 발로 냅다 정강이를 걷어차도 화를 내는 법이 없었죠. 부모가 방구들이 꺼져라 한숨을 쉬어대도 바보는 돌아앉아 히히 웃기만 했죠. 잎이 나도 웃고 꽃이 져도 웃고 바람이 불어도 웃고 비가 와도 웃고 바보는 그저 웃는 게 일이었어요. 단오날이었죠. 처녀들이 고운 치맛자락 펄렁이며 그네를 타는 날에 바보가 그네 타는 아랫마을 처녀를 보게 되었어요. 그때부터 바보는 그 처녀만 따라다녔어요. 물 길는 우물가에 빨래하는 빨래터에 무작정 좋아라 졸졸 따라다녔죠. 그러던 어느 날 처녀는 드디어 윗마을 바보 총각의 색시가 되겠다고 했지요. 그래서 처녀와 바보 총각은 혼인을 했죠. 얼마나 기쁘고 좋았겠어요? 새신랑 아버지는 덩실덩실 어깨춤을 추고 새신랑 어머니는 얼쑤얼쑤 장단을 맞췄지요. 바보에게 시집온 새 색시는 그날로 가마솥도 반질반질, 놋그릇도 반질반질 닦고 마당에는 쌀이 비질, 툇마루에는 걸레질을 했지요.
집 안팎이 반짝반짝 윤이 났어요. 시집 와준 것만도 고마운데 새 아기 바지런한 것 좀 보구려. 바보의 부모는 며느리를 보면서 흐뭇해했어요. 하루는 부모가 바보 아들을 불러 앉혔어요. 얘야, 오늘은 처가에 좀 다녀와야겠다. 장가들고 장인 장모께 인사를 안 했으니 이 닭과 술을 가지고 장인 장모를 뵙고 오너라. 그럼 뵙고 오기만 하면 되는 거지요? 얘야, 조심 또 조심해서 다녀오너라. 서방님, 조심해서 다녀오세요. 식구들은 바보 신랑이 걱정되어 문 앞까지 따라 나와 배웅해 주었어요. 바보는 노래 노래 부르며 아랫마을로 떠났지요. 그러다 갑자기 가족들의 말이 생각나서 아풀싸, 모두들 내게 조심하라고 했겠다. 바보 신랑은 노래를 뚝 그치더니 소리 높여 외쳤어요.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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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말이야. 바보 신랑은 조심만 계속 소리치다가 그만 보자기에 싼 닭과 술의 이름을 잊어버렸지 뭐니. 어라, 이름이 뭐였더라? 아무리 생각해내려고 해도 도무지 기억이 나지 않았어. 그래서 바보 신랑은 이름을 생각해내려고 눈을 지그시 감고 걸었지. 그러다 그만 돌부리에 걸려 넘어질 뻔했어요. 그 순간 술병에 담긴 술이 올랑쫄랑 흔들렸지. 아하, 알았다. 이건 올랑쫄랑이구나. 바보 신랑은 술병 목을 쓱 만지고 다시 걷기 시작했어. 올랑쫄랑 올랑쫄랑 이러면서 말이야.
그때 마침 소나무 아래 풀숲에서 꿩 한 마리가 푸드득 날아올랐어. 그러자 바보 신랑은 닭을 툭 치며 말했어요. 옳지. 이건 푸드덕이구나. 바보 신랑은 신이 나서 내달렸죠. 올랑쫄랑 푸드덕, 올랑쫄랑 푸드덕 이러면서 말이야. 작은 시내를 건너 이윽고 처가에 닿았지요. 자네 왔는가? 사위를 본 장인과 장모가 반가워하며 댓돌을 딛고 마당으로 내려섰어요. 바보 신랑은 술병과 닭이 든 보따리를 높이 쳐들고 어기양양하게 웃으며 말했지요. 자, 이걸 보세요. 이건 올랑쫄랑이고 이건 푸드덕입니다. 이제 올랑쫄랑과 푸드덕을 보셨죠? 하더니 몸을 획 돌려 가려고 했어. 장인이 사위의 소매자락을 끌어당겼어. 여보게, 오자마자 돌아서다니 말이 되는가? 인사도 하고 얘기도 좀 찬찬히 나누다 가세. 그러자 바보 신랑이 말했어요. 안 돼요, 안 돼. 우리 부모님께서 그러셨어요. 장인 장모께 올랑쫄랑이와 푸드덕을 뵈라고요. 보여드렸으니까 이제 전 가야 해요. 글쎄, 바보 신랑은 뵙고 오라는 말을 보이고 오라는 걸로 생각한 거야. 바보 신랑은 술병과 닭 보따리를 든 채 다시 집으로 돌아갔어요. 올랑쫄랑 푸드덕, 올랑쫄랑 푸드덕 이러면서 말이야. 그러니 뭐 어쩌겠어? 장인 장모는 미워도 내 사위, 고와도 내 사위, 부모는 바보라도 내 아들, 천치라도 내 아들, 색시는 잘나도 내 신랑, 못나도 내 신랑 이러면서 모두들 그냥 좋게 좋게 생각했더래요. 그래서 바보는 벙실벙실 웃으며 잘 살았다지 아마.
재미있었죠? 구독, 좋아요도 주세요. 안녕.